들려? There's no sound? 왜? 지금은? 들려? 안 들려? 들려? 아무튼 그럼 다시 말해야 되네? 제가 말이죠. 오늘은 라이브를 조금 짧게 할 것 같은데요. 왜냐면요. 제가 아침에 라디오를 했잖아요. 근데 라디오를 할 때 긴장을 많이 했나 봐요. 끝나니까 잠이 오는 거 있죠? 그리고 제가 지금 밥을 먹었거든요. 그래서 식곤증이 와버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근데 또 메이크업을 했으니까 라방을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켰는데 잠이 오는 거지. 잠이 와버려서 잠이 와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짧게 하고 씻고 낮잠을 한번 자보겠습니다. 하품한 거 아니고요. 하품이에요. 아. 필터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제가 한번. 오. 왜? 가리지 마! 이 필터들은 근데 왜 무슨 기준으로 여기 있는 거지? 아, 그쵸. 무슨 기준일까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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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네. <laughs> <laughs> 오? 오? 에? 어? 에? 이게 어머머머. 이게 다 뭐예요? 역시 필터는 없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이건 무슨 기준으로 저기 있는 거지? 왜냐면 저는 필터를 잘 안 쓰거든요. 저 오늘 잘했어요? 어땠어요? 오늘 잘했나? 여기는 제 침대입니다. 여기는 제 침대고요. 왜 자꾸 연결 상태가 안 좋다고 하지? 저는 말이죠. 또 안 들려? 이제는 들리죠? 지금 들리죠? 안 들려? 아, 귀가 먹먹해요? 그 왜 그런지 알아요? 내가 방금 왜 그런지 이유를 찾았거든요? 왜냐면 내가 지금 이걸 들고 있잖아요. 근데 내가 새끼손가락으로 스피커 부분을 막고 있는 것 같아. 미안. 미안해. 내가 생각이 짧았어. 그치만. 아, 어디 거치해놓고 싶은데 거치할 데가 없어요. 패드에 올려놓을까? 기다려봐봐요. 내가 한번 거치라는 것을 해보겠다. 요렇게.
요렇게 해버리고, 이건 내 조명인데요. 조명을 켜야 되는데 조명가 없어. 조명을 이렇게 두고 싶은데 둘 데 없어. 그냥 이렇게 들고 있는 중. 이 조명의 중요성 보이죠? 이거 머리가 왜 이래? 보여요? 조명의 중요성. 와, 옛날에 각도의 중요성 아는 사람. 아니, 이 라이브 왜 이렇게 끊겨요? 탁시. 왜 이렇게 끊기지? 왜 자꾸 인터넷 연결이 안 좋아서 다시 해보겠대. 나는 5분 뒤에 씻으러 갈 건데 말이지. 오늘 엄청 떨렸어요. 느껴지지 않았어요? 오늘 엄청 엄청 떨렸어. 떨렸다고! 떨렸다고! 아, 오늘 떨렸다고! 내가 같이 들어와 달라고 했는데 부스에. 내가 버블에다가 같이 들어가자고 했는데 아무도 안 오고 나 혼자 진행했잖아요. 같이 하기로 했잖아 우리. 야, 김지우 수업 들어라. 지우야, 수업 들어라. 이 안경이 이거 미친, 이거 킹받네. 지금 이 머리 길이 아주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. 아주 마음에 들지가 않아. 이거 다 제 머리거든요, 지금. 많이 길었죠? 근데 나 지금, 나 또 새끼손가락으로 막았지. 이거 다 제 머리인데 아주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. 빨리 기르고 싶다. 기르거나 아예 더 잘라버리거나. 근데 더 자를 일은 없을 것 같다. 컴백 스포 노래 좋아.
야, 성준아, 공부해. 내가 오늘 이름을 다 불러줄게요. 빨리 자기 이름 알려주세요. 내가 지금 졸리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. 정민찬, 마유, 예원아, 우연아, 고윤진이, 민재야. 나 점심? 나 소고기랑 미역국이랑 뭐지? 유부초밥이랑 김밥이랑 이모님 밥 먹었어. 어? 얘 왜 꺼졌지? 배터리가 없나 보다. 현승이 화이팅! 료마. 태영아 살 빼라. 재영아. 찬이 화이팅! 눈이 아프다. 램프가 불이 꺼져버렸어. 충전을 안 해놔서 그런가 봐. 하민이, 나영이 안녕? 민정이. 은희. 정민아, 강의 집중해. 뭐야. 뭐야, 뭐야. 왜 너 맘대로 그래. 준우야.
태연이, 민철이, 다윗이, 상국이, 하경이, 가은이. 나 이제 곧 끌 거거든? 야미? 나 이제 곧 씻으러 갈 거거든? 정말 자꾸 이렇게 끊길 거라고? 은총아, 재영아. 응? 난 4분 뒤에. 이거 이렇게, 어? 자꾸 끊기면은 다음부터 그냥 위버스 라이브로 틀게. 미안해, 오늘. 저번에 위버스로 해서 오늘은 인스타로 틀어본 거였는데. 다들 오늘 뭐하니? 뭐 할 거야? 뭐 할 거야? 나는 드디어 오늘 일찍 끝나는 스케줄이어서 낮잠 자다가 이따가 드라마 볼 거야. 최근에 드라마 하나를 시작했거든. 아마 뭔지 눈치챈 것 같은데 아까 라디오 때문에. 그거 맞아. 다 나오고 보려고 했는데 주변에서 너무 재밌다 그래가지고 보는데 너무 재밌더라. 어떡해. 나 막 어떻게 기다려. 나... 응? <laughs> 언니 너무 피곤해 보여요. 괜찮아요? 괜찮아요. 제가 지금 피곤한 건 식곤증입니다. 식곤증이랑 그 긴장이 풀린 이 잠 뭔지 알죠? 근데 막 피곤하고 그런 문제가 아니야. 나 진짜 안 피곤해. 피곤한 게 아니라 졸린 거야. 저 끊기지? 나도 끊긴다. 왜 이러니? 왜 자꾸 끊겨? 그러지 마. 오랜만에 라방 하잖아, 인스타로. 끊기지 마. 새로운 머리 스타일이지. 신기하지? 가발 같지? 내 거야.
I like your hair. Thank you. Thank you. I like my hair too. 진짜. 거짓말 아니야. 정말 이 길이가 마음에 안 들 뿐. 내 머리카락은 좋아. 저는 이제 씻고 낮잠을 한번 자보겠습니다. 버블로 자기 전에 인사할게. 안녕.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잘 보내고 라디오 들어줘서 고마워. 안녕.